코코넛은 열대 기후에서 자라며 얼굴과 피부에 매우 효과가 있다. 코코넛 밀크로 얼굴을 아름답게 만드는 법을 알아보자. 코코넛 밀크는 외부적 및 내부적으로 신체를 관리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비타민, 무기질, 섬유질 및 탄수화물의 풍부한 공급원이다. 코코넛은 코코야자에서 나오는 과일이다. 높은 단백질 함량을 갖고 있으며 심지어는 바나나와 사과보다 훨씬 더 풍부하다. 비타민 B 복합체 B1, B2, B3, B5, B6뿐만 아니라 비타민 E, C, K의 훌륭한 공급원이다. 아연, 인 및 철분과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고 탄수화물, 섬유질 및 건강한 지방을 포함하고 있다. 또 다른 한편으로 코코넛 워터 및 밀크와 같이 파생된 제품도 훌륭하고 다양한 특성을 갖고 있다. 코코넛 밀크의 경우에는 아미노산, 글리코시드 및 유기산이 풍부하다. 이러한 성분으로 인해 피부 보습을 위한 화장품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이다. 영양분을 공급하고 활력을 선사하는 것 외에도 이 제품을 섭취하면 위경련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된다. 얼굴 피부에 선사하는 이점. 전반적으로 코코넛 밀크의 주된 용도는 피부를 보습하기 위한 것이지만 모공을 정화하고 피지 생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므로 특히 얼굴 피부에 효과적이다. 이는 저렴하고 실용적이며 화학 성분이 없는 방법으로 얼굴을 아름답게 만드는 데 가장 자연적인 제품 중 하나이다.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면 피부를 상쾌하고 빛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 글에서는 코코넛 밀크가 얼굴 피부의 보습과 건강에 선사하는 최상의 이점을 소개하고자 한다. 화상 치료에 도움이 된다. 함유된 다량의 오일로 인해 피부의 자연적인 수분을 복구하는 도움이 되는 것 외에도 얼굴이 붉어지는 증상을 줄이거나 없앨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더 빠르고 덜 고통스러운 회복을 누릴 수 있다. 메이크업 리무버. 높은 지방 함량으로 인해 메이크업을 지우는 데 이상적이다. 파운데이션과 제거하는 데 지방을 필요로 하는 모든 제품을 자연적이고 공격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지울 수 있다.
또한 화장을 지우고 수분을 공급하며 조기 노화를 예방한다. 이와 같은 저렴하고 매우 자연적인 메이크업 리무버를 사용할 것을 추천한다. 각질 제거제 비타민 및 미네랄 함량으로 인해 이 제품은 부드럽고 섬세한 방법으로 피부 각질을 제거하는 데 완벽하다. 얼굴 피부의 탄력과 부드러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먼지, 각질 및 불순물을 제거할 수 있다. 노화 방지 조기 노화 예방에 탁월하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조기 노화 및 나이와 햇볕으로 인한 반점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 콜라겐의 훌륭한 공급원이므로 얼굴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훌륭하다. 얼굴을 아름답게 만드는 코코넛 밀크 레시피. 메이크업을 지우거나 다양한 치료제와 함께 여러가지 용도로 코코넛 밀크를 사용하는 것은 건강한 얼굴 피부를 유지하는 데 매우 훌륭한 방법이다. 편리성으로 인해 얼굴 팩이나 크림을 사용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면 다음과 같은 레시피는 코코넛의 특성을 가장 잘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주름 방지 코코넛 밀크 재료 코코넛 밀크 4분의 1컵 62ml 신선한 복숭아 3분의 1컵 50g. 방법 가급적이면 유리로 만든 밀폐 용기에 두 재료를 섞는다. 일주일 동안 잘 숙성시키자. 시간이 다 지나면 완성된 혼합물을 걸러내고 다시 용기에 넣은 뒤 냉장고에 보관한다. 사용 방법. 눈가에 잔주름이 생기는 것을 퇴치하는 데 완벽하므로 눈가에 도포해보자. 훌륭한 천연 보습제 및 각질 제거제이기 때문에 메이크업 리무버로 사용하는 것도 매우 권장되는 방법이다. 에센셜 오일과 코코넛 밀크 재료 맥아 3숟갈 30g 아보카도 오일 4숟갈 60g 아몬드 오일 2숟갈 30g 코코넛 밀크 1숟갈 10ml. 방법. 이러한 혼합물은 탄력을 재생하고 얼굴의 수분과 광을 선사하기 때문에 수분을 공급하는 얼굴 팩의 역할을 한다. 어두운 유리병에 에센셜 오일, 코코넛 밀크, 맥아를 넣고 잘 섞은 뒤 냉장고에 넣는다. 최대 4개월 동안 냉장고에 보관하고 사용할 때마다 섞는 것이 이상적인 방법이다. 원한다면 미온수에 희석할 수도 있다.